포항에서는 추석을 앞두고 안전한 귀성길과 자동차 안전운행을 위해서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줄을 길게 설 정도로 시민들이 많이 찾았다고 하는데요. 김인정 리포터 현장 다녀왔다고요?
네, 어제 포항에서 실시된 추석맞이 차량 무상 점검은 전문 자격을 갖춘 정비사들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여러 오일을 보충해주고 타이어 마모 상태 등도 체크하면서 긴 연휴를 대비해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십 대부터 어르신까지 많은 시민들이 찾아왔습니다.
네.
점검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요. 됐습니다. 잠깐만요. 브레이크 밟으세요.
고장이나 불편하신 점 있어요?
에어컨 쉬어서 가시면 막 끝에 대접 보고 시동 걸어가 주행하면 냉기가 나오고 그러네.
아, 조금 덜 시원하다 하시는 거네요. 점검해 드릴게요.
어, 브레이크도 잘 안 듣고.
차주가 누구십니까? 아, 저요. 설명해 드릴게요.
따르면 자꾸 내려가죠.
내려가죠.
예.
이 세면 안 됩니다. 절대 세면 브레이크 안 듣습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이 맥스에서 밑에까지 내려가면 라인이 다 됐다.
아.
따르면 요 오일이 조금 줄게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줄어가 있으니까 점검을 표시해놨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요건 혈당 재는 건데 조금 따끔해요. 아야. 식사하시고 혈당 백일 나오셔가지고 정상이시고요.
포항시 뉴스 홈페이지에서 제가 보고 오늘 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점검 꼼꼼하게 해주셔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차량 라이닝 쪽에 뒷바퀴는 갈았는데 앞바퀴가 좀 문제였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도 아무래도 라이닝이 문제가 있다 해서 조만간 수리할 예정입니다.
방송에 추석맞이 이거 매년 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온 거죠. 연휴가 중에 장거리 계획도 있고 해가지고 얼마 전에 자체 점검을 받아봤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점검을 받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온 거예요. 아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냉각수 부분에 대해 갖고 상당히 상세하게 당장 교체할 건 아니지만은 색이 조금 변한 만큼 교체를 하는 것도 괜찮다는 말씀에 상당히 공감이 갑니다. 잘하세요.
포항 상도동에 사는 사람입니다. 에스엔에스에 게시글 보고 왔습니다. 장거리 한번 다녀오려고요. 놀러 한번 <laughs> 가려고요. 너무 연휴가 많아서 저 남해 쪽으로 예. 기분이 좋아요. 다 해주시니까. 점검도 받고 자동차 여기 또 건강검진도 하고 하니까 일석이조죠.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봉사자들 다 복 받으세요.
<laughs> 복 받으세요. 예. 아주 감정이 실려 있네요.
네.
예. 어, 추석 연휴에 이제 주로 차를 타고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 여행 갈 때도 그렇고, 어, 그, 뭐 고향에 갈 때도 그렇고, 미리 이렇게 점검을 받아볼 필요가 있는데, 바쁘다는 이유로 잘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또 무상이라면서요.
네. 네. <laughs>
안 할 이유가 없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시민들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천 대 이상의 차량을 점검했고요. 이 점검이 어제 오전 아홉 시부터 진행됐는데 제가 어제 오전 열한 시쯤에 취재를 갔거든요. 근데 벌써 오백 대 가까이가 차량 점검을 마친 상태였더라고요.
이야. 네.
이른 아침부터 마비가 될 정도로 복잡했다고 합니다. 또 올해는 특별히 현장에서 기초 의료 서비스도 함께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 남구 보건소에서 혈압과 폐활량 체크 등 간단한 건강 서비스를 담당하면서 이 차를 점검하는 동안 무료함을 또 달랬습니다.
이야, 일석이조네요.
네, 정비사와 보건소 직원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포항 자동차 전문정비 사업조합 포항을 대표하는 지회장 김병국입니다. 무상점검은 차가 먼저 들어오면 엔진 안에 벨트와 오일 상태를 점검합니다. 두 번째 타이어 마모 상태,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상태, 마지막으로 윈도우 브러쉬 교체, 워셔액 주입 이렇게 했습니다. 시민들께서 예전과 달리 요즘 점검을 잘 하시는데도 점검을 하는 과정에서 보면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엔진 오일 안에 관심도가 좀 없으셔가지고 많이 오염이 됐습니다. 타이어하고 브레이크 패드 이걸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어가 노면에서 붙는 최고의 안전장치거든요. 그게 일 순위고 나머지 물, 뭐 소모품들은 그 다음 이제 단계에서 우리가 생각할 문제고, 안전운행은 다 자동차의 점검입니다. 꾸준하게 월 일 회 정도만 점검하셔서 내 차의 모든 성능과 상태를 파악하시는 게 제일 우선이고, 정비사의 지시에 믿음을 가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추석에 좋은 귀성길이 되길 바라며 안전하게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포항 남구보건소 건강관리과 박민지입니다. 차량 점검에 참여하신 시민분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보여줬는데 특히 검사 결과를 즉시 볼 수 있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데 흥미를 많이 느끼셨고 이를 통해서 생활 습관을 돌아보게 되었다는 긍정적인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건강체험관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생활 습관을 점검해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고 남구보건소도 앞으로도 시민의 생활 속에서 건강을 실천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점검은 그럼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이백칠십 명 정도의 정비사가 조를 이뤄서 이 차량 한 대당 십 분 정도 점검을 진행했고요.
예.
법인 차량, 영업용 화물차, 수입차 등은 제외했습니다. 엔진 오일을 비롯해서 각종 오일류를 점검하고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하고요.
아, 중요하죠.
네, 윈도우 브러쉬 교체, 또 워셔액 등을 보충해주고 추가로 차량 진단 테스트기로 차량 전반에 대해서 이상 유무를 확인한 다음에 운전자에게 고지해주는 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저도 받고 싶네요.
네, <laughs> 담당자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포항시 교통지원과 자동차관리팀장 장성훈입니다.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 행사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시행해오다 코로나 시기에 잠시 중단되었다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시 시행된 행사이고, 추석을 맞이하여 장거리 운행에 대비한 차량 예방 정비를 통해 자동차 안전 운행에 대한 의식을 높이고 생명 존중 등 선진 교통문화 정착에 이바지하는 데 목적을 두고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고 서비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변 도로 양방향으로 이 킬로미터 정도 차량이 정체되는 등 약 천 대 이상의 점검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작년에는 윈도우 브러쉬 교체가 없어서 점검 차량이 다소 줄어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다시 윈도우 브러쉬를 교체해 주었습니다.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는 지역에서 카센터를 운영하시고 계시는 자영업자분들이 개개인의 본인의 영업을 잠시 접어두고 오로지 시민들을 위한 재능 기부와 봉사로 이루어지는 소중한 행사입니다. 이분들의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 방송을 들으신 청취자분들께서도 귀향길 먼 길 떠나시기 전에 반드시 차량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고 안전 운행하시고 즐거운 명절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청취자분들께서도 먼 길 떠나시기 전에 꼭 차량 점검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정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